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그걸 왜 들어가십니까?
자, 오늘은
점수 푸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showdown 갑시다. 자, showdown을 좀 콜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쓸만한 애가 누구로 하지? 오케이, 그럼 진으로.
네, 진으로 해주세요. 아, 왜 진으로 하냐? <laughs> 내가 방금 진으로 해주세요였는데 왜 진으로 하는지 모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같이 위쪽 거 깝시다.
위쪽, 위쪽, 레고, 레고.
아니, 그냥 님 먼저, 님 먼저 까세요. 저 기다려볼게요.
레고, 레고.
아, 아파.
어, 저기, 저기 있다. 어, 그거 까고 오시고, 이거 존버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보이네. 자, 그거 때리고 있습니다. 어, 때리고 있습니다 하면서 한 대 때리고 더 이상은 못 때리는 그런 아주 논리적인 논리를 보고 계십니다. 나 있다.
이쪽 팀 밀린다.
이쪽, 그치, 파이퍼, 파이퍼. 나 있다!
내가 먹게 빠져.
나 있다.
언니 밀어주세요.
빠르게 밀어주는 우리 센스 비비. 아, 잠깐만, 밑에, 밑에, 밑에. 후, 아우, 진짜 뭐하나, 뭐하나. 아우, 그거 맞으면 뭐하나, 뭐하나.
그냥 양각 잡아.
오케이, 양가. 아, 얘 지금 팀을 살아야 될 것 같아. 아, 아! 건우님, 건우님, 건우님!
언니.
건우님!
아,
Trouble.
알았어요. 이쪽 두 개 제가 선택할게요. 어, 위쪽에 벌리.
아니, 그냥 도망쳐, 이씨. 대포하지 말고. 뭐야, 에이아이 큐인데, 이번 거? 에이아이예요, 이번 거. 딱 보니까. 애들 이름만 봐도 알 것 같아. 여러분들, 이번 판 에이아이예요.
네.
에이아이예요.
제가 먹을 거예요.
아니야, 내가 먹어, 내가 먹고.
나 그냥 트롤 할 거야.
갑시다. 트롤하지! 맞대, 율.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에이아이큐 thank you, thank you. 따세요. 따세요. 후!
와바큐.
승리! 좋았습니다.
와, 다 필요 없죠?
그쵸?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제 다시 플레이가 없다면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면
그, 그 삼백 점 넘어가는데, 한 명이라도. 거기다가, 그리고 전투 기록 한번 들어가 주실 수 있나요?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자, 전투 기록에 한번 들어가면요. 여기 애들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아, 진짜 내가 클릭.
아, 제가 더 할 거예요.
오케이. 자, 들어가게 되면은 클럽이 무조건 없습니다. 클럽이 무조건 없어요. 자, 여러분들, 클럽 없죠?
에이아이가 왜 이렇게 좋은 brawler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당연히 에이아이니까 좋은 캐릭터가 많을 거예요. 이렇게. 잠깐, 패배 왜 이렇게 많이 보여줘?
Let's see what's buzzing!
Let's go, let's go. 잠깐만, 잠깐만. 내 거 이상해. 자, 그럼 제가 이번엔 꼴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 진짜 건우 멘트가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위에 거 두 개 까고 오세요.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자, 요거.
아, 와, 새끼.
시키는 걸 실언이라뇨. 자, 그럼 밑으로 한번 내려가. 아이고, 바로 걸리는 우리, 우리 님님.
어, 뭐라.
어, 야야, 여기 뭐라, 여기 뭐라. 샌디 죽는다. 일부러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 나있다. 잡았죠?
네, 자. 오케이, 니랑 어, 뭐라, 뭐라, 뭐라.
나있다. 나있다, 컷.
야.
공을 아끼지 않는 센스까지 보여주는 신호. 좋아요, 좋아요.
디펜. 어, 뭐야, 뭐야, 저 깜짝이야.
뭐하세요?
근데 맞았어요. 한 번도 못 맞췄어.
나 아까 잡았던 놈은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샌디 잡았었거든요? 샌드스토어. 와, 점프 실화냐? 죽지만 마세요. 이쪽 브록.
컴퓨터 하면, 컴퓨터 하면 좀 보는 사이예요.
어! 어, 나 죽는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파이팅! 건우님, 파이팅! 가자, 가자.
저 팀이 죽였죠.
자, 저쪽 그 왼쪽 팀. 저기 브록, 브록 좀. 나 있다! 나 있다! 나, 아, 노나 있다. 나 있다.
자, 빠지세요, 일단.
이거, 이거 못 이겨요, 못 이겨.
아니, 그냥 붙어요. 아, 그건
하는 중이었어요! 아.
아이아이 아니야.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나 있다. 가자. 아, 핫존 느낌 나죠? 핫존. 나 있다 컷. 핫존 어디 갔냐 근데?
Buzz off.
핫존도 한번 하고 싶은데 사라졌어 또 갑자기. 나니 때문에 사라졌나?
I feel like the queen bee.
나니, 나니 업데이트 돼가지고. 아, 우리 팀이 다, 다 하는데?
Be free.
나 있다. 죽어주는 나 있다.
뭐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나 있다. 잡는 나 있다. 따! 아, 내 거 먹어줘! 아우! 아, 답답해. 아, 진짜.
Let's see what's buzzing.
아니 제가 이 불량님 잡아주고
아니, 뭔 분량을 잡아요, 갑자기.
Can you be more?
불량님 잘합니다.
못하는 그 분량. 아, 오케이. 이렇게 못한다. 그렇게 분량을 잡아주시는 우리 분량 감독님.
원래는 잘하는데
원래는 잘하는데 못하는 척을 한다. 원래부터 못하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 다 피하는 거 봐.
Can you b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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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니, 쟤들 스프라우트 막아야 된다고.
Never forgets.
아, 왜 죽으세요?
왜 죽었어요?
Let's see what's buzzing.
아, 진짜. 방금 나가신 거, 나가신 거 아니죠? 어, 안 나가세, 안 나가서. 아, 나 아까 방금 잘못 봤어.
아, 저기 너무 힘든데?
너 뭐가 힘들다고? 뭐가, 뭐가?
보자.
보자? 잠깐만, 바로, 바로, 먹- 따세! 아, 진짜 뭐하냐. 진짜 못하네.
진짜 못한다.
아니, 나는 어떻게 애를 잡을 수 있는 애가 아니고 잡게 도와주는 캐릭터잖아요. 그냥 캐릭터에 충실합니다. 나 있다, 골! 제가, 제가 저랑 같이 다 했습니다. 가라사대님이랑. 가자. 여기 비 있다, 비. 아, 하필 내가 땡겨졌어. 아, 쏘리. 나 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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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어! 거기에서 뭐 하세요? 아.
야! 오! 야, 잘할 자신 있냐?
친한 거 대신 나 거 보고 하잖아. 네? 아,
Gotta get that loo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부록을 가져가지고.
Man, I got murked. Let's do this.
여기에서 팸이 진짜 사기예요. 왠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Take the L. Okay, okay, you got skills.
핫존에서 팸이, 아, 잠깐만.
It's time to level up.
나 있다.
For real? Okay, okay, you got skills.
아무것도 못하죠?
It's time to level up.
대전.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여기만 찾으면 돼요. 아.
You got it. Oh, you're so lucky.
어, 있어, 왔지, 왔지. 나 있다. 찾았다. 오케이, 이겼어. 이긴 거야, 이긴 거야.
Oh, no, you didn't. You gotta be kidding. Oh, I was lagging.
절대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긴 것 같아요.
Woo, let's go.
나 한 명은
You gotta be okay, okay, you got skills.
빼빼!
아니, 우리 팀은
이겼지? 이겨, 이겼지?
수단을 해요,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판이죠.
가봅시다. 에이아이야, 잘해라. 뭐 에이아이가 잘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라. 어우, 진짜 짜증나네.
우리 팀원이 나보다 잘한다.
아, 그러면 어떡해요. 아, 건우님이다. 저, 저, 제키야. 아이스 와키. 아, 제, 발리가 니네 팀이구나. 오케이. 어차피 저 노트북 볼 시간이 없어요. 보고 싶어도.
나 있다. 발리컷, 발리컷. 하지만, 네가 졌네. 아, 나 있다. 빠져, 빠져, 빠지라고! 팔 초, 육 초. 렉 걸리죠? 렉 심하죠?
안 걸린대요. 저도 안 걸려요.
아이고, 나 너무 못한다. 빠져, 친구야. 마이, 나의 친! 오!
캬캬캬.
아니, 쟤 왜 이렇게 못해? 이득인가요?
제가 선수는 잘하니까요.
뭔 소리야, 제가 님보다 잘해요. 아, 거기서 태어나셨구나. 오케이, 다 봤습니다. 자, 노, 제가 노트북 쪽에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컷. 네, 저 컷했습니다. 하이. 오지마, 오지마. 비비한테 뺏겼죠? 나이다, 컷!
아, 선생님 겁나 못해.
아, 왜 내가 못해요? 제가 킬을 한 건데, 저 관전 좀 해주세요.